안녕하십니까, 렌트마이카의 용이사입니다. 오늘은 2023년 11월 7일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디올뉴 싼타페 장기렌트 초특가 프로모션입니다. 이제 연말이 되다 보니까 이제 자동차들 이제 그 프로모션 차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디올뉴 싼타페 가솔린 차량의 초특가 프로모션 견적입니다. 자, 견적 내용부터 한번 보시면은 디올뉴 싼타페 장기렌트 초특가 프로모션 현 시점 영업사원이 드릴 수 있는 최저가 견적입니다. 전면 썬팅, 측후면 썬팅, 블랙박스 포함되어 있고 대물 2억으로 상향되어 있는 견적입니다. 2023년 11월 7일 15시 기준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견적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견적부터 한번 보시면은 2024년형 가솔린 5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의 이륜구동 모델이고요. 색상은 크리미 화이트 펄에 내장은 블랙, 옵션은 현대 스마트 센스하고 디자인 플러스 1이 들어가서 차량가 4,010만원입니다. 가장 계약을 많이 하시는 조건인 48개월에 주행거리 연 2만 킬로일 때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69만 6,451원, 또 48개월에 보증금 20% 놓고 진행하시면 64만 8,634원, 또 48개월에 보증금 40% 놓고 진행하시면 60만 869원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여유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보증금을 넣으시면은 이렇게 렌탈료가 할인되는 걸 보실 수 있고, 이 렌탈료 안에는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60개월 견적 한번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60개월 견적 보시면 똑같이 4,010만원짜리 차량이고요. 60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65만 3,990원, 또 60개월에 보증금 20% 놓고 진행하시면 60만 6,181원, 또 60개월에 보증금 40% 놓고 진행하시면 55만 8,411원입니다. 이렇게 우리 싼타페도 60개월에 보증금 40%까지 넣으면 50만원 중반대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연말이 되기 때문에 이제 12월이 되면은 또 원하시는 차량의 재고들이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차량을 이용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점부터 저희 렌트마이카 직통상담 전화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